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과 다양한 기능이 결합된 디베아차이슨무선청소기 THE NEW로 사용자의 청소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
Artlist.io.
1401W의 뛰어난 흡입력과 3단계 흡입력 조절, 50분의 긴 사용시간이 매력적이며 물걸레 기능까지 갖추어져 있어 바닥 청소가 훨씬 간편하고 깔끔하게 완료됩니다. 소음이 적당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집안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가벼운 무게로 손목 피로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성품이 풍부하고 성능이 뛰어나며 사용자들은 흡입력과 청소 성능에 매우 만족하고 있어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. 충전 알림 기능과 스탠드 충전 방식으로 편리함까지 갖추어져 있어 일상 속 필수 가전으로 손색이 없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